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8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7월 24일 일지는 기사일이라고 해서 뱀의 날입니다. 24절기 중 하나인 흰이슬이 맺힌다는 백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일득일설의 심서다라니라 이 말씀인즉슨 한 번은 얻고 한 번은 빠지니 마음속이 좀 어지러움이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슬하유몽의 기획출측 길이라 자손들에게는 근심이 있으니 미리 기도를 드리면 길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신무소정의 유용무고라 마음에 정한 바가 없으니 열심히 수고하여도 그 공이 따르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조금 심란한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리 마음속으로 기도드리고 차분히 하루를 보내시면 조금 나아지겠다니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모위 단 안에 단의 수구라 이 이야기는 여러 가지가 생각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새로 하는 것보다는 이것을 지키는 것이 더 이익이더라는 뜻입니다. 재수 성아에 물이 허송이라 재물이 나를 따라주니 이 기회를 허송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운중침 방에 거견 개화라 눈 속에서 꽃을 찾다가 문득 꽃이 피어남을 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운도 따르는 날이니 새롭게 무언가 도전하는 것보다는 늘 해오시던 대로 밀고 나가신다면 더욱 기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송성병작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집안이 넉넉하고 가족이 모두 만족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이득 제역 희비구제라 가만히 앉아 있어도 재복이 생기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관기 발동에 초동인도라 관기가 발동하였으니 아이가 인도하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관재가 두려운 날인데 그 이외에는 집안도 편안하고 재복도 생기겠다니 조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안만열이여 거서의결이라 이 말씀인즉슨 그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고 기쁜 일이 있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간의 균 아예 범사여이라 특히 집안이 골고루 편안하고 하는 일마다 모두 여유롭게 진행되는 마음이 편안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남방분리에 물이 출행이라 오늘 혹시 밖으로 나갈 일이 있으시다면 남쪽으로 남쪽 방향은 불리하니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오늘 하루 아무 일 없이 잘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백합상영의 리지 살인이라 이 뜻을 살펴보자면 서로서로 합치되고 잘 맞아 이웃들도 모두 이롭겠습니다. 양환부인의 슬하우영이라 집안에 혼인을 치를 일이 생기거나 그렇지 않으면 자손의 그 영화가 생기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조시 초목에 희봉가무라 가물었던 초목들의 단비를 내려준다 하니 다시 그 행운의 날을 맞이하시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집안에 그 경사가 있거나 자손들에게 복이 있으시겠다니 마음이 편해지시는 그런 하루를 잘 보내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불식 등면에 재리지더라 이 말씀은 즉슨 쉬지 않고 열심히 또 부지런히 일을 하다 보면 그 재운과 이익이 찾아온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제사여 의여 거거다 보기라 모든 일에 뜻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갈수록 복이 증가하는 하루라는 그런 뜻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재물풍만의 생활태평이라 재물도 부족함이 없어 생활이 평안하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할 필요 없는 좋은 하루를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 차례입니다. 대수치 사여백조공모라였습니다. 이 뜻을 살펴보자면 커다란 나무에 가지가 100개나 함께한다는 말씀입니다. 탄연무여 범사순성이라 탄연의 근심이 없으니 범사가 모두 순하게 이루어지겠더라는 뜻의 말씀이죠. 물청타인이여 별무소득이라 남의 말을 듣지 말아야지 별 소득이 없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평범하고 무난한 그런 날인데 괜히 남의 말을 듣고 뭐라도 해보려고 하면 손해를 볼지 모르니 그냥 잘 넘기시고 하루 잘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상자덕 자여 불화봉재라, 항상 그 덕이 항상 높으니 재화를 만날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수관정의 자연성복이라, 살아온 것을 지키고 안정하니 자연이 제 스스로 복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신운동태여 소원성취라, 몸에 운이 들어오니 신수가 좋고 원하는 바도 이루게 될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복이 있고 몸이 아주 좋은 그런 날입니다. 컨디션도 좋겠고 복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천강무도의 선각서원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늘의 비와 이슬을 내려주니 먼저 서쪽에서부터 오더라는 말씀입니다. 여인망론의 수관상이라 남과 더불어 의논을 말아야지 옛 것을 지키고 편안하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인 동무의 기회불사라 남과 같이 꾀하게 된다면 그 해로움이 따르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혼자 일을 하면 괜찮겠는데 누군가 함께 하신다면 아무 도움이 없겠다니 이제 미리 알아두시고 무사무탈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왕이유국이 이정안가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공이 있으니 집안이 편안해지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재복진진의 자손육일이라 재운도 상승하고 자손에게도 좋은 일이 생겨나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가운왕성의 필요경사라, 온 집안의 가훈이 왕성하니 집에 경사가 있고 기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집안도 걱정이 없이 화목하고 자식들에게도 좋은 일이 생겨나겠다니 특별한 걱정 없이 기쁘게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신지로요 소사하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내 일신의 수고함이 많으니 꾀를 내어도 덜어내지 못하겠더란 이야기입니다. 막근 친인의 언합사위라, 친한 사람들을 모두 조심해야지 말이 많아져 괜히 일을 얻기가 어렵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양호상생의 격자실색이라, 두 마리 호랑이가 다투니 보는 사람이 실색을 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몸이 피곤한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일에서도 누군가 다투게 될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니 그저 꾹 참으시고 하루 잘 넘기시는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춘의재남매 수물덕이라 뜻이 남쪽으로 있으니 작은 것을 얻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양무영화의 행재유수라 영화가 따르거나 아니면 행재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수왕성의 물실착이라 재운이 좋으니 신경 써서 꼭 이득이 생기실 수 있게 하루 잘 보내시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남쪽으로 길한 운수가 펼쳐지니 이 점 알아두시고 행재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9월 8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여름이 끝으로 가고 있는데 아직 기온이 그야말로 덥습니다. 아마도 비 소식이 없기 때문에 주말엔 여행도 계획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일만 함께 하시는 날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오늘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